안녕하세요. 집구하나 이태현 대표입니다. 라이브 방송 지난주에 제가 건너뛰었습니다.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송구스럽게 생각하면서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당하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이제 운정 3지구, 운정신도시가 1지구, 2지구로 이루어져 있고 3지구가 이제 개발이 되면서 서패동 쪽은 이제 7월 달부터 입주 시작합니다. 여기는 당하동 쪽이라 그래서 좀 더 북쪽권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제 복층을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층을 소개해드리고 기준층 중에서 이제 포룸인데 포룸의 끝자락에 있는 이 알파룸을 계단으로 지금 뺀 모습부터 지금 이제 보고 계십니다. 쭉 보셔서 계단을 타고 올라오시면 이와 같은 형태의 복층입니다. 굉장히 이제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는데 이유는 분양가가 저렴합니다. 지금 야당 쪽 같은 경우에 전부 다 이제 4억대 중반을 달린 데 비해서 이쪽이 4억 미만 본다 그러면 무조건 이쪽을 좀 보셔야 되는 이유 때문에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이 좀 되고 있습니다. 계단 올라오시면서 좀 보셨고, 그 다음에 천천히 지금 이제 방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 제가 서서 층고를 설명드리면 좋겠습니다만 영상 속에서도 그냥 보시면 층고가 높다라는 거, 그리고 방의 모양이 반듯하게 나와 있다라는 걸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옆자락으로 이렇게 꾸며질 수 있는 공간들은 지금보다 바닥이 쳐지고 벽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붙박이라든지 수납하는 시설을 꾸몄을 때 느낌들은 굉장히 좋다라고 보셔도 틀리지 않습니다. 위아래 합쳐서 그냥 그렇게 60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사각지대죠. 쓸 수 없는 면적들은 이렇게 이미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로 각을 지어놨습니다. 이쪽에 이제 올라오는 것들이 되는데 올라오는데 이제 안전한 계단 설계는 다 들어와 있으니까 꾸며진 다음에 모습은 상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물건들을 유출을 하시고 비슷하게 나올 거니 왜? 물건 자체가 몇 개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6개인데 6개가 이미 시작할 때부터 빠진 상태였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위의 모습도 좀 좋은 게 복층이면서도 한쪽 끝자락을 지금 이제 지붕으로 막아둔 개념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쓰임새를 좀 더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좀 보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오픈 테라스 형태로 위아래가 그냥 다 오픈돼 뚫려져 있는 테라스였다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위쪽으로 이렇게 막아져 있는 형태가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전한 모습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운정 3지구에 맞닿아 있는 당하동은 인프라가 좋습니다. 바로 옆에 이제 지산고등학교가 펼쳐지고 옆자락으로는 지금 3지구가 들어오게 되면서 더 좋아질 환경. 그래서 학교가 근처에 있고 상가라든지 병원, 마트, 학원, 특히 학원가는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공원도 아주 잘 돼 있고 저 앞에 보이는 저 도로가 이제 제2자유로로 막 이어지는 도로가 되었고 그 북쪽으로는 이제 수도권 제2외곽순환도로가 들어오는 입지다 보니까 뭐 입지면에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다. 물론 경의중앙선이라고 하는 지하철 인접성을 원한다 그러면 이쪽 지구와 어울리진 않습니다. 좀 떨어져 있기 때문인데 그렇지 않고 자차로 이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버스편이 좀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보시는 게 괜찮아요. 저기 보이는 게 결국 이제 운정신도시 아파트들, 좀 전까지는 이제 아파트가 없었잖아요. 좋게 말하면 녹지, 나쁘게 말하면 논밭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저 앞에 쭉 펼쳐지는 것들은 다가구 주택들입니다. 1층엔 전부 상가.
곳곳적으로는 대형 상가들도 있으니까 같이 쓸 수 있는 입지, 그러면서도 이렇게 이제 편안하게 빌라들이 오밀조밀하게 이제 단지를 좀 구성하고 있습니다. 3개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기준층 기준으로 했을 때는 32평입니다. 기준층이 좀 넓어야 되는데 저희가 알파룸을 무너뜨리면서 쓸 수 있는 집이다 보니까 더없이 좋은 공간으로 여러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타입은 이렇게 나뉘는데 뭐 큰 차이는 없어요. 보셨을 때 그 위에 지금 편백으로 들어가 있는 천정도 똑같고 구조적으로 지금 대칭 구조라고 보셔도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방의 모습들이 차곡, 지금은 이제 벽지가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고 하다 보니까 좀 답답함이 없지 않아 있는데 요게 꾸며지고 바닥까지가 채워지고 난 데 보시면 굉장히 이쁜 모습으로 생각을 하셔도 틀리지 않습니다. 양쪽으로 방향을 달리한 창문의 모습까지 훌륭하게, 아까 말씀드렸죠. 벽지 마감된 다음에 저희가 붙박이장에 들어가거나 꾸밀 수 있는 공간들이 이제 곳곳에 들어가 있다는 거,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지금 복층들은 꾸며진 다음에 복층 봐야지라고 하는 물건 없어요. 요차 말씀을 드렸던 것들을 지금 다시 한번 영상에서도 이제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똑같이 대칭 구조로 해서 저희가 테라스가 나갈 수 있는 구조, 이쪽을 통해서 쭉 나가면 되니까 편안하게 테라스로 갈 수 있고, 무엇보다도 평수에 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하게 나왔다는 거. 여긴 뚫려 있죠. 이런 식으로 쭉 뚫려 있는 이게 일반적입니다. 테라스 공간이 지금 밑에 이제 코팅까지는 다 들어와 있고 아직도 마감입니다만 이렇게 널따란 거. 건물의 테라스는 제일 끝자락으로 위치합니다. 끝자락으로 해서 두 집 간에 마주보거나 침해될 수 있는 여지는 전혀 없어요. 끝자락에 들어가 있는 모습 다시 한번, 요 중간이 결국은 이제 집집이고 끝에만 저희가 이런 식으로 테라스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침해될 우려 전혀 없이 직사각형 모양의 테라스다 보니까 테라스의 쓰임새는 이보다 더 좋을 수 있는 집은 별로 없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파주 쪽은 좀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저희 이제 토요일 날, 금요일 날, 토요일 날 발표된 게 운정 스타필드 얘기 나왔죠. 지금 핫뜨거 핫뜨거입니다. 원래는 그게 이름이 운정역 복합개발 P1, P2였는데 이제는 스타필드로 바뀌었다는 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타필드 좋으신 분들 이쪽으로 다시 한번 더 발걸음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